여기 너무 어두워. 아? 괴물이야? 뭐? 바퀴벌레잖아. 자, 여기서 냄새가 나고 있어. 오, 내가 줘야겠어. 뭐야, 내 피자를 다 먹어버렸잖아. 정말 못 살아. 오, 과일이네. 이걸로 피자를 만들어야겠어. 닌자 마스크도 제자리에 있고, 검도 여기 있어. 시작할게. 야, 이렇게 수박을 잘라볼게. 아주 좋아. 피자 베이스가 준비되었어. 이제 먹을거리를 자를게. 가자. 진정한 닌자가 피자를 요리하는 방법이야. 저스틴, 피자 좀 봐. 오호, 먹어볼게. 이건 말도 안 되는 맛이야. 직접 먹어봐. 브리트니, 이건 별 5개의 맛이야. 정말 재밌는 영화야. 아야, 곡물이 나왔네. 아이디어가 있어. 이제 수박 압착기가 필요해. 여기 그 아래에 프라이팬을 놓고 수박 주스를 짤 거야. 이제 팬에 넣고 뚜껑을 닫으면 터지기 시작할 거야. 내 수박 팝콘이 완성되었어. 우와, 최고야. 양동이에 다시 부을게. 어라? 저스틴에게 가보자. 이거 매우 맛있어. 조금 더 줘. 칭찬 스티커를 줄게. 자, 이렇게 숟가락으로. 뭐? 무슨 소리지? 바이킹을 타듯 불타는 마시멜로우야. 어서 불을 꺼야 해. 뭐? 저스틴! 견뎌. 내가 널 구해줄게. 아, 너 뭐 하는 거야, 브리트니? 여기저기서. Oops. 내가 다시 해줄게. 호일을 가져다가 수박 껍질을 넣고 이제 숯을 안에 넣을 거야. 이제 내부에 뜨개질 바늘을 넣어야 해. 그리고 수제 바비큐가 완성되었어. 구멍을 뚫고 버너로 석탄을 피워. 오, 온도가 완벽해. 여기 저스틴, 슬퍼하지 마. 저스틴, 내가 안전한 불을 가져왔어. 구워봐. 오, 완벽한 불이야. 맛있어. 브리트니, 넌 영웅이야.
나도 마시고 싶어. 드디어. 뭐? 이것뿐이야? 어쩌지? 브리트니, 다 마셔버렸어. 내가 지금 고쳐줄게. 수박에서 모자를 벗길게. 이제 블렌더가 필요해. 오, 매우 강력한데? 모든 펄프를 퓨레로 만들어야 해. 이렇게, 이렇게. 오, 대단해. 이제 비치 고글이 필요해. 튜브와 적당한 조명. 오, 리조트 같아. 무슨 일이지? 이게 무슨 일이야? 자, 구멍을 뚫을게. 여기서 여전히 몇 개의 튜브를 사용할 수 있어. 뭐? 이건 콜라 배달이야? 한 병 주시겠어요?
Come on!
자, 저스틴, 어서 컵에 이걸 따라봐. 이렇게 준비되었어. 모두 끝이야. 기다리고 있었어? 어서 설치해줄게. 이제 맛을 보자. 너무 맛있어. 그치? 최고야. 역시 젤리가 최고야. 나도 먹고 싶어. 다 먹은 거야? 또? 걱정 마. 아이디어가 있어. 수박과 동전이 필요해. 이제 동전으로 수박을 자를 거야. 이렇게 부드럽게. 이번엔 조금 거칠게. 히압! 좋아. 이제 즙을 주스로 만들 거야. 이렇게. 이제 젤라틴과 물을 조금 넣고 저어줘. 얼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좋아. 이제 도마에 넣고 자르면 돼. 이렇게. 이제 접시에 아름답게 펼칠게. 정말 예쁘지? 이제 저스틴이 좋아했으면 좋겠어. 여기 너 뭐 하는 거야? 날 패러디하는 거야? 이걸 먹어봐. 이건 젤리야? 내가 먹어볼게. 이상한데 10점 만점에 4점이야. 헤이 저스틴, 내 차례야. 돌려줘. 고마워. 드디어 조각품을 만들 수 있겠어. 여기 몇 컷, 여기에 더 많은 줄무늬가 있어. 그리고 여기도. 만세! 이빨로 입을 만들 차례야. 자, 이렇게 잘라낼게. 눈은 마무리되었고, 이렇게. 자, 이제는 즙을 제거해 줄 거야.
이렇게 속을 없애버리자. 아주 좋아. 정말 맛있어. 이제 내가 헤어캡을 씌울 테니까 여러분은 마스크를 쓰세요. 내 미니언이 어때? 봤어?
Awesome!
훌륭하지?
Amen!
가보자.
Come on!
여기 바퀴벌레들이 있네. 기도해, 코수염들아. 우리 부엌에서 나가. 나가버리라고. 자, 어서. 하, 역시 우리가 최고야.
Ready for launch.
랄랄랄랄라. 이게 뭐지? 화장실에서 라면을 만들어? 핵이 너무 많아. 여기 무언가 있는 것 같아.
Uh-oh!
오, 찾았다. 브리트니, 뭐하고 있었어? Oops, 여기서 뭐 해, 슈지? 오, 좋은 생각이 났어. 자자, 챌린지를 하는 거야. 오, 치킨씨 나랑 산책할래?
Ciao.
오, 닭이 나에게 달걀을 남겼어. 이걸 사용해보자. 달걀 몇 개를 그릇에 넣고 모든 것을 섞는 거야. 이제 재료가 완성되었으니 팬에 붓고 요리하기만 하면 돼. 자, 이렇게 모든 것을 스트립으로 잘라내고 얼마나 아름다운 색이니. 달걀 조각 하나를 여러 가지로 돌려. 나머지도 똑같이 해줘.
I've got it.
만세 완성이야. 브리트니에게 가져가 볼게. 난 나 자신과 균형을 이루고 있어. 브리트니, 널 위해 무엇을 만들었는지 좀 봐. 맛있는 냄새가 나는걸? 배가 고팠는데. 너무 맛있어, 슈지. 여기에 몇 가지를 추가해보자. 너무 배가 고파. 간식은 구미베어가 있지. 역시 최고야. 이리 와. 어라? 곰이 어디 갔지? 아, 물놀이를 하고 싶구나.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지. 너에게 친구가 필요하겠지? 그럼 이 그림을 사용해보자. 자, 깔때기로 만들어서 자, 이렇게 넣어주는 거야. 안녕, 젤리곰들아. 이렇게 섞어줘서 이건 콜라 소용돌이야. 알록달록한 빨대와 컵이 필요해. 부어주고 중요한 건 흘리지 않는 거야. 자, 기다려보자. 자, 급속 동결을 사용하려면 이렇게 해야겠지. 아무도 눈치 못 챌 거야. 냉동실에서 기다리는 시간은 너무 길어.
자, 냉동은 항상 도움이 돼. 됐어. 하나 튜브를 얻어볼까? 오, 성공인걸? 여기 애벌레 같은 젤리가 완성됐어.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맛있었으면 좋겠어. 오, 조금 남았어. 됐다. 이제 젤리를 먹어볼 거야. 곰젤리로 조금 꾸며주고. 브리트니가 좋아할 게 분명해. 정확도를 100%로 설정하고. 어라? 미안해, 슈지. 너 뭐 하는 거야? 봐, 이거 좀 봐. 내가 뭘 준비했어. 와, 콜라 스파게티야? 너무 맛있어. 뭘 먹을까? 오, 사과나무야. 사과를 먹어보자. 아무도 하나가 없어진 걸 알지 못하겠지? 여긴 하나만 열리는 게 아니니까. 오, 이건 뭐지? 기계잖아. 여기에 넣고 껍질을 벗기는 거야. 엄청 빨리 벗겨지네. 오, 이건 매우 긴 콧수염이야. 아하하. 보여줄게, 브리트니. 99, 100, 101.
What?
브리트니, 이거 네 거야. 오, 이게 뭐야? 너나 먹어.
Oh no!
난 계속 줄넘기 할 거야. 좋아, 시작.
Oh man!
오, 된 거 같은데. 다시 해볼까? 오, 또 실패야. 좋아, 난 프라이팬을 가지고 사탕을 녹일 거야. 좀 더 추가해줄게. 시간을 맞추고. 가장 중요한 건 순간을 놓치지 않는 거야. 기다려볼까? 아야, 너무 아파. 시계를 더. 오, 됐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볼까? 오, 액체 카라멜이야. 카라멜 실을 만들어 볼게. 만세, 모두 만들어졌어. 이제 조금 합치는 거야. 이렇게 젓가락으로 먹으면 아마 라면 같아 보이겠지? 와, 브리트니! 오, 자고 있구나. 이제 깨울 시간이야. 일어나, 일어나. 오, 누구야? 뭐야, 슈지?
Okay.
먹어볼까? 와우, 대단해, 슈지. 더 먹고 싶어. 최고야. 딸기를 먹어볼까? 오, 난 딸기 주스를 먹어야겠어. 맞아, 바로 내가 원했던 거야. 여기다 넣고 버튼을 눌러줘. 그럼 원하는 게 나올 거야. 적당한 재료를 넣고 탄력 있게 만드는 거지. 이제 얼음이 조금 필요해. 오, 이렇게 넣고 조금 섞어주는 거야. 냉동실을 널고. 오, 너무 차가워. 잡고 달려보자. 아니면 이렇게 통을 통째로 들고 와. 너무 차가워. 내 손. 그냥 딸기 젤리가 먹고 싶었을 뿐이라고. 오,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걸 잡으세요. 오, 이제 괜찮아졌어요. 고마워요. 이거 빌릴 수 있을까요? 감사해요. 아니요. 여기 뭐가 있을까? 주사기와 튜브야. 좋아. 우리는 튜브에 약간의 젤리를 넣을 거야. 그리고 완성된 젤리를 조금 짜자. 브리트니는 딸기 스파게티를 좋아할 거야. 완성이야. 이제 장식을 해주고 가져가 보자. 브리트니, 널 위한 딸기 스파게티를 만들었어. 먹어봐. 난 떠나지 않을 거야. 자, 조금. 나쁘지 않은걸? 괜찮아, 먹어보자. 요리하는 건 항상 흥미롭지? 오, 자동차잖아? 나에게 뭘 가져온 거니? 와우, 초콜릿이야. 맛있는 초콜릿. 조금 골라볼게. 나에게 좋은 방법이 있지. 오, 이렇게 담고 이제 물을 끓이는 거야. 난 네가 필요하거든. 여기 좀 넣어볼게. 화상 입기 싫으면 조심해야 해. 그리고 초콜릿을 넣고 기다리는 거야. 만세, 초콜릿이 다 녹았어. 먹어볼까? 역시 최고야. 모든 초콜릿을 병에 붓고 이걸 닫아버리는 거야. 아마 브리트니는 내 요리를 기뻐할 거야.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지. 시원한 물 한 그릇이 필요해. 초콜릿 마카롱이 얼마나 귀여운지 보여줄 거야. 그리고 예쁜 그릇에 옮겨 담아. 딸기 시럽도 뿌려줘. 맛있어 보이게 장식도 해주고 가보자. 브리트니! 어? 이게 뭐야? 브리트니, 이거 좀 봐. 안 들려? 에이. 이렇게 해보자. 이거 좀 봐. 오, 먹어볼까? 오, 맛있는데? 최고야.
오랜만에 목욕을 해볼까? 오, 이게 뭐람? 욕조에 라면이? 아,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오, 내가 좋아하는 냄비를 가져와서. 좋았어. 양식이 필요하겠어. 이런 거. 어딘가에 포크가 있겠지? 여기 있다. 모든 국수를 넣어보자. 아마 손녀들이 좋아할 거야. 그 다음 모두 구워보는 거야. 이렇게 많은 라면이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케이크는 맛있을 거야. 조금 기다려. 오, 이미 된 것 같은데? 꺼내보자. 사랑하는 손녀가 케이크 부족할 것 같아서 3단 케이크를 만들기로 결정했어. 광택을 위해 토마토로 장식할 거야. 아주 작은 방울토마토로. 식욕을 돋우는 소세지도 있지. 아마 손녀가 분명 좋아할 거야. 케이크 먹으러 이제 오렴.
Awesome!
여기 와봐. 우와, 할머니가 만드셨어요? 먹어볼까? 와, 정말 맛있어. 군침이 돌아요. 감사해요, 할머니. 우와, 최고야. 오, 주문서야.
너?
너?
마술보다 멋진 것 같아. 슈지, 굉장하지?
지금 해보자.
Hey! No. Hey!
잠시만.
With you. Nice.
여기 콜라를 부어.
Okay.
응? Yes! 성공하면 좋겠어.
All right,
자, 독특한 게 좋아, 나도. 브라보. 슈지, 우리가 해냈어. 의사의 시간은 매우 길어. 하지만 life hack을 볼 수 있어서 좋아. 예, 이거 완전 괜찮은걸? 우리가 해냈어. 아주 좋아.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자, 걱정하지 마세요. 틱톡을 보고 이걸 life hack을 따라하는 거예요. 뭔지 알 것 같아. 자, 이리 오세요. 어디 갔지? 슈지, 내가 찾은 걸 좀 봐. 짜잔, 이건 폭탄이야. 의심스러워. 하지만 확인해볼게.
All right,
걱정하지 마. 모든 게 나한테 있다고. 알겠어. 일단 콜라 좀 마시고.
What?
잠깐, 이건 경험을 위한 거야. 유리잔에 붓고. 뭐, 어떻게든 되겠지. 이거 맞지?
Oh, yeah.
맞아. 대단한데? 너 이런 거 아직 못 봤지? 빨리 줘봐. 알겠어. 훌륭해. 일단 석탄을 분쇄해야 해.
오, 너무 재밌잖아.
누군가 쫓아오는 것도 아니고 내가 끝낼게. 콜라는 투명해져야 해. 내가 말했지 안 된다고?
아니야, 너무 빨라. 타이머를 4일로 설정해 놓을게. 그동안 흥미로운 일을 많이 할 수 있어.
뭐지?
뭐, 이제 된 거야? 오, 작동하는걸?
맞아, 이제 된 것 같아.
오, 완전 멋져. 너무 귀여운걸?
Okay.
이것은 필요해. 오, 굉장해. 열린 병에 물을 거꾸로 붓고 있어. 슈지, 이거 좀 봐. 라이프 핵이야. 이쑤시개도 꽂아도 돼. 뒤집으면 쏟아지지 않아. 정말 굉장하지?
수상한 라이프 핵이야.
Okay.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보자. 자, 뭐부터 시작하지?
콜라는 당연하지. 너무 맛있어.
너 모든 병을 다 마실 생각이야?
쉽지. 오, 잠시만.
제발. 냄새. 끔찍해.
Oops.
먼저 병을 캔버스로 덮고 탄성 밴드로 고정시키자. 좋아, 이제 물을 부을 수 있어. 너무 신나.
슈지, 여기 카나페는 어때?
너무 좋아.
아주 맛있겠다. 여기 이쑤시개도 있어.
물이 쏟아지지 않고 있어. 만세, 우리가 해냈어.
이런 건 예상하지도 못했어. 하이파이브. 오, 이런 것도 멋진걸? 믿을 수 없어.
제발 넘어가지 마. 자, 제발.
슈지!
아, 너? 너 때문에 무너졌잖아.
미안해. 원했던 건 아닌데 이 라이프 핵은 마음에 들 거야. 동전이 마법처럼 회전해.
나 진실이 아닌 것 같아. 하지만 우리에겐 자석이 있지.
좋은 걸 확인해볼까?
이 라이프 핵을 위해 5병의 콜라가 필요해.
오, 좋아. 그리고 초콜릿도 말이야. 서두르지 마.
자, 자석은 어때?
기다려봐. 어디 갔지? 어라? 이게 다야.
Oh my. 뭐, 괜찮아. 고마워. 여기 자석 있어. 그리고 두 번째. 우와! 이게 되잖아?
숨을 쉬지 마. 어라, 왜 안 되지?
만약 붙인다면?
오, 안 돼. 이건 안 되는 것 같아. 쉽지 않네.
그러게. 콜라에 표백제를 섞으면 어둠 속에서 빛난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오, 이런 라이프 핵이구나. 오, 이건 필요한 거야.
Oh.
한번 해볼까?
랄랄랄라. 어우! 무슨 일이야?
이거 좀 봐. 너 괜찮아?
진짜가 아닌 것 같은데? 확인해보자.
Let's go!
콜라가 어디 갔지?
Oh.
여기 너무 좋아.
잠깐. 우리에게 필요한 거잖아.
알겠어. 먼저 흔들어줘. 오, 멋진걸?
고마워. 작동되면 좋겠다. 이렇게 한번 부어서.
그래, 지금 알아보자. 오! 색깔이 변했어.
빛나고 있는걸?
엄청나.
믿기지 않아.
콜라 슬라임을 만들려면 콜라에 알긴산, 나트륨을 넣고 흔든 다음 찬물에 넣어줘요. 짜잔! 이렇게 해주면 된답니다.
슈지, 이거 좀 봐. 콜라 슬라임을 원하지 않니?
또 페이크야? 이건 옳지 않아.
Hey.
이걸 너에게 보여줘야겠어. 여기 alginate야. 자, 이거 좀 봐. 잊을 뻔했지 뭐니?
Stop!
잊을 뻔했어. 맞아. 나에게 특별한 장비가 있어. 이제 우리 완전 멋져 보이잖아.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여기 알지네이트도 있지.
Oh, yes?
자, 조금 넣어서. 자, 슈지.
응? 확인하지 않으면 안 되겠지? 이제 섞는 일만 남았어.
자, 무슨 일이 일어날까? 조금만 기다려보자. 그리고 이걸 다시 넣고.
자, 무슨 일이 일어날까? 너무 궁금해. 그리고 여기다 뿌리는 거야.
오, 굉장한걸? 역시 기적이야. 우린 비즈를 만들었어. 너무 맛있어 보이는걸? 아주 멋져.
잠시만, 슬라임을 까맣게 잊고 있었어. 숟가락이 있어서 다행이야. 이건 우리 실험을 도와줄 거야. 이거 좀 봐. 너가 옳았어. 이건 가능하구나. 너무 굉장한걸? 한번 먹어보자. 굉장해. 맛도 끝내줘. 자, 이제 뭐지? 우리 너무 많은 걸 마셔버렸어.
병을 내려.
뭐 좋아.
우린 뚜껑이 필요해.
아, 널 이해했어. 랄랄라.
아니, 그거 아니야.
Oh my.
무언가 더 좋은 걸 생각해야 해. 베이킹 페이퍼에 뚜껑을 덮고 다리미를 가져와.
잠시만, 내가 가져올게. 할머니가 지금 옷을 다리고 계셔.
Yes!
내가 가져가도 신경 쓰시지 않겠지? 오, 좋아. 아주 뜨거워. 마치 거울 같잖아?
휴지, 나 여기 있어.
아, 맞다. 여기.
고마워. 이제 커버가 멋진 스탠드로 변신할 거야. 오, 최고야. 이거 좀 봐. 플라스틱이 되었어. 휴지, 고마워.
고마워, 저스틴. 하이파이브. 우린 해냈어.